채원아, 아빠가 이거 추가로 더 넣어줄게. 아니 여기 있잖아. 요거 준다고. 요거 새거.
그거 즙도 안 나오는구만, 그거 다 먹어서.
새거 줄게. 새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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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채원아, 채원아 여기 봐봐. 요거 여기 수박 여기 있지? 요거 새거 준다고. 새거. 한 거 먹지 말고 이거 넣어줄게. 줘봐. 아 정말
빨리 줘, 빨리 줘.
천사가 따로 없네. 천사가 따로 없어. <laughs> 아유, 너무 잘 자고 있는데 깨웠어. 많이 잤어. 일어날 때가 돼서 깨운 거야, 채원아. 너 낮잠 이렇게 오래 자고 또 이따 밤에 안 잘 거잖아. 주기유식. 채원이 요즘 주기유식 먹거든요. 진짜 잘 먹어요. <laughs> 빨리 먹고 싶어? <laughs> 억지 웃음.
또, 또.
<laughs> 억지 웃음 하지 마. <laughs>
<laughs> 채원이 요즘 왜 자꾸 이렇게 웃지? 응. 채원아 미안해. 아, 채원이 옷에다가 한 숟가락 크게 떨어뜨렸어.
표정이 안 좋은데?
물티슈 좀 더 주라.
<laughs> 기분이 좋아? <laughs> 여기 어디야, 채원아? 응? 어디야?
표정 봐.
그 억지 웃음은 어디서 배운 거야 또? 오늘 피부과에 잡티 제거하러 왔습니다. 레이저. 피부가 너무 잡티가 많이 올라와서 잡티 제거할 거예요. 채원이 같은 피부가 되기 위해서. <laughs>
다시 태어나야 돼.
아빠도 채원이 같은 피부가 될 수 있을까? 될 수 있다고?
뭐? 채원이 같은 피부?
응. 피부과 갔다 와서 얼굴 뭐였지? 잡티 제거, 레이저.
레이저, 잡티 제거, 토닝.
어쨌든 피부를 이렇게 좀 관리를 받고 왔습니다. 오늘 좀 불구스름해졌어요. 채원이가 진짜 얼마나 엄마 껌딱지냐면 시야에만 사라지면 이렇게 엄마 엄마 하면서 찾으러 다니거든요. 아내가 지금 여기 화장실에 세수하러 갔는데 <laughs> 일로 들어가서 엄마 찾고 있어. 엄마 찾으러 여기까지 왔어?
아니, 울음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열어보니까 거기가 있네?
채원아, 너 여기 꼈어? 오.
엄마 여기 있어. 채원아, 너 거기 있으면 엄마가 너 어떻게 아나? 그래, 나와, 일로 나와.
<laughs>
응.
진짜 완전 요즘 엄마 껌딱지예요, 진짜.
아이고.
채원 잘 잤어? <laughs> 그 눈을 못 뜨냐. <laughs> 이채원핑 다리가 튼실하네.
기지개 켜. <laughs> 모양 봐.
채원아, 이따가 할머니랑 고모랑 고모부랑 소희 언니랑 소은이랑 올 거야. 어, 진짜? <laughs> 채원이 울면 안 돼? 안 울고 잘 놀 수 있어? <laughs> 아, 여기 침대 되게 좋아요. 채원이도 여기서 잘 놀고 아내도 편하게 자고, 그치?
근데 채원이가 이만큼 쓰고 <laughs> 나 여기 이만큼 쓰거든? <laughs> 얘가 자꾸 <laughs> 이렇게 자고 이렇게 자고 여기 공간 이만큼 남겨놓고 막 나한테 들러붙어 자.
가로로 자고 막 발로 차고 막.
응. 그래서 그냥 발을 좀 뻗을 수 있는 거 말고는 전에랑 큰 차이는 없어.
그래도 발 뻗는 게 어디야?
응.
오.
일어났다. 채원아, 발을 <laughs> 이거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니.
휘청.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휘청휘청거려, 채원아?
채원아, 끄덕끄덕 끄덕끄덕.
<laughs> 끄덕끄덕.
<laughs> 채원아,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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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채원이 짝짝꿍.
채원이 짝짝꿍이거든.
<laughs> 채원이 짝짝꿍은 좀 달라요.
짝짝꿍.
잼, 잼, 잼 해봐.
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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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
<laughs>
시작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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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<laughs> 못해? 다시 해.
채원이 다른 거 할 줄 아는 거 없어? 개인기?
채원이 잘하는 거? 채원아.
엄마.
채원아, 이마 꿍. 엄마 이마, 아. 이거 할 줄 알잖아.
<laughs>
이마 꿍. 그렇지. <laughs>
꿍이 아니라 그냥 박치기 쿵인데?
아니야, 꽁이야. 엄마한테.
억지 웃음. <laughs>
엄마한테 가봐. 엄마한테 가봐.
그래도 안 우네.
그러게, 안 오네.
이제 좀 시기가 지났나 보다, 낯가림 시기가.
소희가 채원이 엄청 보고 싶었나 보네.
어, 그런가 보네. 그렇게 좋아? 아이고 좋아.
채원이도 좋은가 보다.
아이고 좋아.
너 동생 여기 있잖아.
그니까 동생은 여기 있는데 왜 <laughs> 채원이만 놀아줘. 동생은 혼자 놀고 있는데.
응.
소은이 간다. 할머니한테 안겼다고 그러는 건가?
어, 얘
와, 소은이 진짜 혼자 잘 일어나네.
소희만 나한테 와도 제, 뭐라 하는 거 봐, 얘.
아, 할머니는 소은이 거야? <laughs> 오, 오.
어머나, 얘 봐, 어머.
<laughs> 숙모 나도 달래. 놀리는 거야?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? <laughs> 소은아, 너는 너네 집에서도 채원이한테 의자 뺏기고 여기서도 의자 뺏기고 그러면 어떡해.
너무 귀여워.
<laughs> 둘이 보는 곳은 언니. 언니가 뭐 하나 지금 둘 다 쳐다봤어. 소은아, 이거 먹으면 어떡해.
왜? 왜 그래?
아, 채원이가 소원이 오니까 밀어버리네?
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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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말래.
가래. <laughs>
어머.
소은아, 삼촌한테 와. <laughs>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아기 one, 아기 two, 어린이 one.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울보 채원이 울고 있어요. 잘 때가 되니까 졸려가지고 집에 가서 빨리 씻기고 자야 돼요. 채원 열받았어. <laughs> 갈게 엄마. 엄마랑 소리 대결해봐 또. 누가 누가 더 밀도 높은 소리를 내나. <laughs> 엄마가 이겼어.
<laughs> 입만 웃는 그런 억지 웃음 하지 마, 채원아.
아, 지금 눈도 웃어.
엄마랑 커플 모자 사러 왔지, 채원? 채원아, 밖에 나오니까 좋아? 근데 덥지? 근데 여긴 시원하지? <laughs>
공주야, 엄마랑 이거 한번 써보자. 엄마 보세요.
귀엽다.
이장님이네. 아들이 됐네.
진짜 아들 같다.
머리 이렇게 여기에 삥 꽂으면 괜찮지 않을까? 표정이 왜 이래, 얘? <laughs>
<laughs> 아기, 엄마, 커플. 잘 어울리는데? 채원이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색하냐? 이장님.
나 이거 마음에 들어. 살래.
채원이 분유 잘 먹었으니까 먹어. <laughs>
채원아. <laughs> 아그 신나, 아그 신나, 아그 신나.
이채원 이제 아랫니가 나와서 양치를 해야 돼요.
치카치카 좋아해. 맛있나 봐, 이거.
<laughs> 치카 치카.
아. <laughs> 치카치카.
치카 치카.
치카치카. 치카치카.
치카 치카.
치카치카. 에, 혓바닥, 에.
에.
에, 치카치카.
<laughs>
치카, 치카치카. 구강 티슈로.
마무리 청소할게요.
아.
<laughs>
에. 아.
깨물지 마, 채원아.
에. 엄마 입 한 번만 닦을게. 옳지. 또 매라. 에. 에. 아하. <laughs> 매. 에. 에. 에.
<laughs> 이 보였다.
에.
채원이 얼마나 완성됐어 이거?
응?
우와, 많이 완성됐어. <laughs> 뭐라고?
커치프.
커치프.
아, 근데 이거 약간 처음 만들어서 여기가 라인이 잘못 나왔어.
역시 손재주가 좋아요.
내가 뭘 잘못 떴지? 왜? 전화?
<laughs> 삐졌어? 채원이 빼고 엄마 아빠랑 얘기해, 둘이만 얘기해서 삐졌어?
이 삐손. <laughs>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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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이, 오, 이 보인다. 이 제대로 보였다.
진짜 찍었어?
<laughs> 제대로 찍었어. 이, 이, 이. <laughs> 채원이 코가 많이 노래요. 당근, 고구마, 단호박 이런 걸 많이 먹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성분이 좀 노랗게 만드나 봐요, 피부를. 채원아, 원래 엄마가 저렇게 하나에 빠지면은 저것만 하거든? 우리가 이해하자. 자러 가자, 우린. 그렇담. 전 자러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이채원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